노아 에버랜드 왔어요? 와, 신났어요? 알았어요. 유모차 빌려줄게요. 예. Here we go. 노아야.
앞발을 보시면 뒷발보다 더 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호랑이는 주로 사냥을 할 때나 싸움을 할 때 앞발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발이 더욱더 발달된 거고요. 또 순간 휘두르는 힘은 일 톤가량 발휘를 해요. 자, 오른쪽 나무 위를 봐주시겠어요?
우와.
호랑이는 높은 곳과 물을 아주 좋아하는 사자들이에요.
우와, lion.
자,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사자들이 앉아 있는데요. 네.
노아 저기.
자, 호랑이, 사자 갈기를 보시면 있는 사자가 있고 없는 사자가 있죠. 있는 갈기가 있으면 수사자고요.
Lion 이렇게 세워봐.
없으면 암사자로 구분이 돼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열여섯 시간 이상을 잠을 자고요.
Lion.
먹이사슬 최상위 포식자이기 때문에 위협받을 동물이 아무도 없어서 편히 잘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자, 다음은 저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요. 암사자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사자예요. 네, 사자들이 이렇게 여러 마리 무리 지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자들은 외로움을 많이 타는 동물이라서 적게는 열 마리, 많게는 스무 마리 이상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이고요. 이런 말들을 일컬어 프라이드라고 부릅니다.
저기 있다.
자, 다음은 저 오른쪽 강 건너를 보시면요. 기린, 얼룩말, 꽃사슴 등이 있는데요. 저곳이 바로 초식동물의 세계 로스트밸리입니다. 네, 저곳에 가시면 색을 띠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 코는 자라면서 검은색으로 변해요.
Tiger. 우와, 너 tiger.
네.
와, 저기도.
오른쪽에 앉아있는 호랑이가요, 이 쌍둥이 자매 엄마이기도 하고요. 예전 대장 홍비예요. 네, 서울 서열 싸움에서 밀려나서 내려와 있어요. 이 오른쪽 바, 왼쪽 바위에 있는 친구가요. 근데요. 올, 올 일월 이십이일, 오늘 일월 이십일일 날 태어난 곰들이에요. 네, 원래 곰들은 한 마리에서 두 마리를 출산하는데 올해는 삼둥이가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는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로 삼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으로 태어나지만 다 자라면은 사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오백, 오백 킬로그램까지 커요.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죠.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너 오늘 건방 많이 먹었으니까 이따 또 줄게. 이걸 입으로, 그렇지. 다시 입으로, 그렇지. 내가 못 던지는 건 너가 못 받아먹.
자, 이어서 반대편 친구 만나볼게요.
아, 노아야, 이쪽에.
세상에서 가장 조그만 양, 무플론. 뿔이 있는 친구는 아빠, 없는 친구는 엄마나 애기고요. 무플론은 자라면서 뿔이 동글동글하게 말리는 특징이 있어요. 저렇게 조금해도 오천 년이라는 긴 역사를 가진 친구랍니다. 귀여운 무플론 친구 있는 친구인데요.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상상 속의 동물 유니콘을 앞쪽에 있네요.
우와, elephant.
두 마리나 있는데요. 덩치가 큰 친구는 열여덟 살 여자친구 하티, 덩치가 작은 친구는 여덟 살 남자친구 우다라예요. 이 둘은 열 살의 나이 차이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이랍니다. 우리 하티 열 살이나 어린 남자친구 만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한 친구죠. 우리 이제 로스트밸리의 커다란 강 그레이트 워터홀로 들어갑니다.
우와, 노아 코끼리.
안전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저희 차 강속으로 들어갑니다.
노아 코끼리? 왜 코끼리?
하나, 둘, 셋, 출발! 강 속으로 들어가.
우와.
에러변신! 차가 물속으로 들어갔네요.
우와, 들어왔어?
이어서 만나볼 동물 친구는 왼쪽에 에버랜드에서 가장 커다란 코끼리 코식이.
우와.
오 점 오 톤의 몸무게, 삼 점 오 미터의 키를 가지고 있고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에요.
우와, elephant. Elephant.
코식이 정말 유명한 친구인데요. 혹시 어떤 친구인지 아세요? 목표가 일곱 개가 있는데 저 친구들은? 자, 반대편 라이온킹의 주인공 사자가 있어요. 사자는 무리 생활하는 동물 친구인데요. 그럼 그 무리 속에서 사냥을 엄마 사자가 할까요?
어?
아빠 사자가 할까요?
우와.
맞아요. 엄마 사자가 사냥을 해요. 아빠 사자는 갈기가 너무 크고 멋져서 라는 동물 친구랍니다. 잘생긴 일러는 친구시나 드디어 기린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우와, 노아도 봐.
눈만 예뻐해 주셔야 돼요.
기린이다.
네. 자, 가면서 오른쪽 보면은 타조 친구도 보이고요. 양아 친구도 보이네요. 그리고 왼쪽에 우리 기린 친구가 등장했습니다. 하나 같이 먹자. 안녕. 기린 친구 눈으로만 예뻐해주세요. 안녕. 이 친구 이름은 철린이라는 친구예요.
어, 기린. 우와, 기린.
자, 여기. 기린 친구 눈을 한번 잘 봐보세요. 속눈썹이 길어서 굉장히 예쁜 친구인데요.
우와, 노아 기린. 우와.
아프리카에서 모래폭풍으로부터 자신의 등을 지키기 위해 속눈썹이 굉장히 발달한 친구예요.
우와. <laughs>
배경, 혀가 굉장히 길죠. 혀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나 되는 굉장히 긴 혀를 가진 친구랍니다.
우와.
철린아 안녕. 우리 가볼게. 아빠 홍학도 애기 홍학에게 젖을 줄 수 있는데요. 공기인의 소변이라는 두 가지 위해 순환기를 만들어 입에서 입으로 전해주는 친구들이에요. 자, 홍학은 주식인 새우와 게를 먹고 붉은빛의 더 예쁜 친구랍니다. 예쁜 홍학 친구 지나 우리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우와.
음.
자, 오른쪽 평화의 언덕. 코뿔소 친구랑 그의 룸메이트인 저기 나무 위에 누가 있나요?
오른쪽 여기. 노아야.
치타 친구가 살고 있네요. 코뿔소는 초식동물, 치타는 육식동물인데 어떻게 같이 살고 있는 걸까요? 친구처럼 착해서? 그것도 맞게.
우와, 너
자, 발판이 안전하게 고정되면 내려주세요.
재밌었어요?
발판이 안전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우와, 재밌었어요?
조심히 내려주세요.
우와, 우와, 너 기린 좋아?
친구 잘 가요.
우와! 노아랑 <laughs> 사파리에 갔다가 인형 하나 사고 자동차를 좋아하는 노아께서는 저기서 자동차를 계속 타고 있어요. 노아야, 재밌었어? 우와! 사파리! 옳지. 와, 저거 그냥 막 돌아간다.